안녕하세요, 게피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oconut crab 얼로 한번 1등 해볼게요. 오케이, 먼저 활을 먹습니다. 오케이. 뭐야, 얘 왜 안 움직여? <laughs> 얘부터 처리해서. 오예, 이게 웬 떡이야? 어? <laughs> 그냥 죽였어. 오, 요, 가드 두 명 있는데요? 오예. 뭐, 오지마. 아, 나 health pack. 오케이. Health pack 먹고. 요것도 먹어주고. 오케이, 이제 사냥을 나가야 돼요. 오, shotgun. 우선은 실버창 먹고 shotgun 먹을게요. 오케이, 좋아. 일로와, 너 일로와. <laughs> 잡혔어. 오케이. 오, 죽어라. <laughs> 요건 몰랐지. 나 여기 숨어있는 거 몰랐지, 롱. <laughs> 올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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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펭귄, 너 일로와. <laughs> 오호, 여기 숨어서 많이 죽이고 있어요. <laughs> 오케이. 얘네들 나 여기 숨어있는 거 모르나? 역시! 좋았어. 오! 황금창이다, 황금창. 황금창 먹을게요. 어? 뭐야, 여기 닉스인데? 너 닉스 일로와, 이 자식이. 아우, 피해야 돼. 아, 진짜. 에너지 회복부터 하고. 오, 닉스 너 일로와, 임마. 아, 진짜. 너무 얄미운데? 괜찮아. 여기 health pack 먹고. 좋아. 에너지 회복하고. <laughs> 좋았어. 여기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무나 와라. 어디로 가지? 오케이, 일로 한번 가볼게요. 아무도 없는데? 다 어디 숨어 있는 거야? 7마리 나왔는데 나 포함해서 8마리인데. 어! 한 마리 죽었어. 다 어디 갔지? 왜 안 보여 아무도. 빨리 나와! 아, 이 녀석들이. 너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오! 황금 shotgun이 나왔어. 오케이, 황금 컬렉션 다 모았어요. 아니다, 아직 황금 활은 못 모았어요. 오! 뭐야? 악어다, 악어. 너 일로와, 돈 나, 악어. 돈 나와라, 악어. 어디 숨어있지? 어디 갔지? 어? 없네? 아, 도대체 어디 숨어있는 거야, 다. 나와라. 오! 가드가 지금까지 살아있었네? 오케이. 아, 그냥, 어! 너 일로와, 임마. <laughs> 어디서 나온 거야? 오! 드디어 황금 활을 먹었습니다. 오, 돈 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너지 회복해야지. 좋아. 이것도 먹고, 오크통도 먹고. 오, 왜 안 먹어졌지? 오케이, 오크통 먹고, 숨어서 사냥을 나가겠습니다. 3마리 남았어요, 3마리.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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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누가, 레리. 오, 얘네부터, 오! 뭐야? 레벨 16이야. 와, 씨. <laughs> 잡혔다. <laughs> 오케이, 레리, 너 일로 와, 임마. 오, 어떡해. 오, 이 자식이. 안 보이는데? 아, 일로 와. 그거 내 건데, 이 자식이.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어이, 진짜. 어이, 진짜, 레리. 오, 어떡해.
어이씨, 안 보여. 이 녀석이, 아, 큰일 났다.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이 자식이. 아, 안 맞아, 자꾸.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아. 이 자식이. 오케이. 어떻게. 그래서 health pack 2개 있어. 괜찮아. 야, 어디 숨어 있는 거야, 도대체, 이 자식이. 안 보이는데? 오. 아, 진짜. 좀 어려운데? 어디 숨어 있는 거야, 도대체? 진짜 새끼. 숨바꼭질 안 해. 눌러. 아, 안 잡혔어. 어? <laughs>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laughs> 과연, 오케이. 나 그래도 health pack 2개가 있지롱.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내가 이기고 있어. 내가 유리해. 오케이, 받아라. <laughs> 어이, 받아라, 임마. 진짜. <laughs> 아, 이겼다. <laughs> 이겼어요, 이겼어. Oh yeah, 이겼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박쥐 헨리를 해볼게요. 여기 이 맵은 박쥐가 유리해요. 왜냐면은 잘 숨어있어. 덤불이 너무 많아서. 일로와, 일로와. 어우, 이 자식이. 뭐, 덤불이 너무 많아서. 어휴, 뭐야, 왜 안 가지, 여기? 덤불이 너무 많아서 잘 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박쥐로 보면은 어디 숨었는지 애들이 어디 숨은지 알 수 있어. 오, 저기 가드 3마리. 오케이, 이거 다 보이시죠? <laughs> 오케이. 오! 뭐야. 레전더리 가드까지. 오, 다 내 거야. 오지마, 이 자식아. 그렇지. <laughs> 오케이. 오, 레전더리 가드. 오, 잘 풀리. 오, 예. 오, 오케이. 레전더리 샷건에다가. 오, 장난 아니다. Health pack. 오, 예. 대박인데? 진짜 황금 활만 있으면 완전 진짜 완벽한 조합인데? 오케이. 어디 애들 숨어있나? 어? 오케이. 오, 얘부터 없애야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임마. 어디가? 아, 진짜. 오케이. 얘부터 없앨게요. 오케이. <laughs> 없앴어. 저리가! 황금알. 저거 내 건데, 이 자식이. 진짜 너 일로와, 임마. 오. 에너지 회복. 아, 이 자식이 에너지 회복 빨리 할게요. 어이, 진짜. 아, 진짜. 에너지 엄청 달았어. 오지마! 그렇지. 버, 고마워. 오케이. Health pack 먹어야지. 이 자식, 닉스, 너 일로와, 임마. <laughs> 숨어있어. 아, 진짜 이쪽으로 피해야겠어요. 아, 이쪽으로 피하자. 일로와, 일로와, 너구리. 뭐야? 아, 이 너구리, 너 임마, 거기. <laughs> 맞았다. 거기 숨어있는 거 다 보여. 오케이. 다 어디 갔지?
안 보이는데 아무도 없나 여기? 다 도망갔군. 야, 너구리 놀라 임마. 오, 아씨, 안 맞았어. 어이씨, 너구리 받아라. 아씨, 도망갔어. 아, 진짜. 여기 숨어있어야. 오케이, 나가서. 오케이, 꼭꼭 숨어라. 똥구멍 털이 보인다. <laughs> 얼른 너 제이든, 아, 제이드. 너 일로와. 똥구멍 털 보였어. <laughs> 오, 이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그렇지. <laughs> Health pack 먹었다. 오케이. 4마리 남았어, 4마리. 다 어디 갔어? 어디 숨어? 오케이, 황금알. 오케이, 드디어 황금알 먹고. 오케이, 완벽한 조합. 오케이, 완벽한 무기의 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어디 갔어 이제? 공격만 남았어. 어디 숨어 있는 거야 도대체 이 세 마리. 어디 갔지? 아, 안 보이기 때문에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누구 똥구멍 털이 가장 냄새가 심한가 맡아야 돼. 어디 갔어? 오케이, 여기 있었군. 누구요? 없는데? 아, 다 어디로 도망간 거야? 아, 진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올라. 너 일로 와. 아까 너 개지. 이 자식이. 이놈의 새끼. 너 일로 와, 임마, 이 자식아. 오, 닉스까지 있어. 아, 진짜. 어부지를 이겨버릴까? 오지마! 닉스, 너 일로 와, 임마. 아, 진짜. 오케이, 너구리. 너구리 죽었어. <laughs> 닉스. 닉스 왜 에너지 안 보여? 진짜, 일로 와. 너 핵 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닉스 여기 숨어있네, 하나? <laughs> 오케이, 닉스 두 마리. 다 어디 갔어? 빨리 와. 죽어라! 오케이, 닉스. 얘부터 죽일게요. 일로와, 일로와. 레벨 13. 받아라! <laughs> 죽었어. 오케이, 쟤는 도관에 든 여우다. 도관에 든 여우, 이 자식이. 너 일로와, 임마. <laughs> 내 사자는 봐주는 게 없다. 오케이, 이겼다. <laughs> 네네, 사자 듀크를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라운드. 오케이. 샷건을 먹고, 그 다음에 오예, 황금 수류탄. 레리가 저기 밑에 있네요. 황금 수류탄 먹고. 근데 이제 듀크는 활이 제일 중요해요. 오케이, 활. 오케이, 동으로 된 브론즈 활을 먹을게요. 여기 밖으로 나갈게요. 동굴 안보다는 밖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럼 좋은 활을 먹어야 되는데 다 어디 갔지? 저 누구야? 방금 저기 누구 있었는데?
누구지? 아, 잘 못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황금활. 아싸. 뭐야? 이런 토끼 자식이. 저리가! 내 거였어. <laughs> 오케이. 어? 저기 거북이도 있고, 다 모여있네? 오케이. 아! 아, 진짜 이 너구리 닉스. 너구리래. 이 여우 닉스. 아, 진짜 얄미워. 오케이. 아, 진짜. 아이씨, 아프네. 아, 왜 내 뒤통수를 날리는 거야. 오케이. 오, 예. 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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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난 그냥, 오케이. 자, 황금 shotgun만 있으면 완벽한데, 지금. 오케이. 오, 황금 shotgun 얻었어요. 황금 shotgun. 오, 역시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군. 오, 예. 오, 예. Health pack 두 개에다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좋았어. 오, 한순간에 모든 걸 모았어요. 너구리 있다. 너구리 없어버려야지. 저리 가! <laughs> 죽였다. 오케이, 에너지 회복. 오, 벅, 벅. 저리 가, 임마. 저리 가. 이 자식이 진짜 이거. 비겨. 오케이. Health pack부터 먹을게요. 오케이, 5마리 남았어. 5마리. 얘 오크통으로 숨어있어야지. 오크통에 숨어서. 오케이, 벅, 너 일로와, 임마. 뭐 누구야? 벅이랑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이 자식 벅 받아라! <laughs> 너 죽었어, 임마. 죽었어. <laughs> 오케이. 2마리 남았어요. 2마리. 어휴, 금방 이기겠는데? 저거 health pack 먹으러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여기 숨어서 유인해볼게요. Health pack 오는지. 아무도 안 오나? 2마리 남았는데? 이거 빨리 먹으러 와, 빨리 health pack. 왜 아무도 안 오지? 이거 올 때 됐는데. 나와라, 빨리. 누구 오는 소리 들려. 오케이, 너구리 놀라, 임마. <laughs> 오케이, 나 무섭지? 이 자식이 내 health pack 훔쳐가려고, 이 너구리 이 자식이. 다행히 안 뺏겼어요, health pack. 어디 갔어, 2마리. 빨리 나와. 오케이. 레리가 있었구만. 레리하고 너구리. 니네 2마리 다 죽었어, 임마, 니네. <laughs> 오케이, 일로와, 레리 일로와. <laughs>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이겼어요. 아, 좋아. 올 게임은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안녕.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